어리석은 것. 흥미롭군.
단장 말대로 할게. 분부대로 할게. 단장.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수고했어.
고마워요. 같이 전진해요.
든든하군요.
함께 전진!
하하하! 기분이 상쾌하군.
함께 전진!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끝냅시다.
별거 아니었어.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판결이다! 정복이다! 판결이다! 정복이다! 소탕해주지!
함께 갑시다. 심판의 때다. 죄역, 멸각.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어리석은 것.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 마치 거센 폭풍우 같군.
단장 말대로 할게. 알겠어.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알겠어. 든든하군요.
도와줘서 고맙군.
같이 전진해요.
끝냅시다. 계속 전진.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그래,
함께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단장 말대로 할게. 분부대로 할게. 단장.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수고했어.
고마워요.
도와줘서 고맙군.
같이 전진해요. 급소 발견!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잘 먹어야 일도 잘할 수 있어.
기분이 상쾌하군.
함께 갑시다. 죄에는 벌을! 심판의 때다.
별거 아니었어.
어둠을 몰아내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어리석은 것. 이걸로 끝이다. 지금 이 판, 비를 감상할 때로군. 별거 아니었어.
단장 말대로 할게. 분부대로 할게. 단장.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알겠어.
든든하군요. 같이 전진해요.
기분이 상쾌하군.
급소 발견!
이 전장을 내 뜻대로 다루겠다.
함께 갑시다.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고마워.
대기다.
조금만 더 버티자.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흥미롭군.
단장 말대로 할게. 밥 먹자.
도와줘서 고맙군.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고마워요. 함께 전진!
하하하! 기분이 상쾌하군.
이건 모두의 선택이에요. 계속 전진! 급소 발견! 이 평화로운 세계를 위해
별거 아니었어.
하하하! 기분이 상쾌하군. 판결이다. 정복이다. 정복이다. 판결이다.
함께 갑시다. 심판의 때다. 죄는 벌을! 죄업, 멸각, 죄는 벌을!
전진과 후퇴, 공격과 방어. 자네는 어떤 수를 둘 텐가? 지금이 바로 비를 감상할 때로군.
단장 말대로 할게. 분부대로 할게. 단장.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 수고했어.
도와줘서 고맙군.
같이 전진해요! 함께 전진!
하하하! 기분이 상쾌하군.
급소 발견! 끝냅시다.
별거 아니었어.
정말 다행이야. 모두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어.